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요즘 난소 기능에 대한 검사를 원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엠에이치라는 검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이 검사를 하면 난소 기능을 어떻게 알 수 있을지, 그 검사 결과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난소 기능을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은 대부분은 이제 임신 계획이 있으신 분들, 혹은 시험관 아기나 인공수정 같은 이런 과배란 유도를 위한 과정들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내가 폐경이 될 나이가 얼마쯤 됐을 때 폐경이 될 것인가 궁금하신 분들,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병원에서 이런 검사를 해봅시다 라고 권유를 드리는 거는 대부분은 두 번째 경우죠. 어, 인공수정을 위해서 아니면 이제 시험관 아기를 위해서 과배란 유도를 해야 되는데 난소를 자극을 해서 배란을 많이 시키는 거, 이거를 해야 되는데 결과가 어떨지 좀 짐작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에이엠에이치가 높을수록 이런 과배란 유도를 했을 때 배란되는 그런 난자가 많을 거다라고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치가 높은 분들과 수치가 낮은 분들은 계획을 다르게 잡아야 되죠. 약을 쓰는 것도 좀 다르게 써야 될 수 있고, 그리고 굉장히 이제 수치가 높은 분들은 너무 많이 배란돼도 문제예요. 과배란을 시켰지만 적정한 정도가 배란이 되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너무 많이 배란이 되어버려도 나중에 뭐 배 안에 복수가 찬다든지 이런 문제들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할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이제 필요할 때는 그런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하려고 에이엠에이치 검사를 권유를 드리고요. 어, 저는 뭐 인공수정 같은 시술을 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뭐 그런 거를 위해서 검사를 할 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 쪽에서 이제 환자분에게 검사를 권유를 드리는 경우는요, 너무 젊은 나이인데 폐경이 의심이 된다, 갱년기가 의심이 된다 했을 때는 에이엠에이치 검사도 같이 권유를 드려요. 우리가 호르몬 수치 검사로 알 수 있는 정보가 있고요. 에이엠에이치로 알 수 있는 정보는 또 따로 있어요. 호르몬은 뭐 에스트로겐이라든지 프로게스테론이라든지 내 몸에 이제 분비되고 있는 여성 호르몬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런 여성 호르몬을 자극해서 나오게 만드는 에프에스에이치라든지 엘에이치 같은 뇌 쪽에서 분비돼서 내려가는 그런 호르몬도 측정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에이엠에이치를 측정을 하는 이유는요, 완전히 폐경이 될 때까지 혹은 폐경 이행기에 들어설 때까지도 여성 호르몬인 뭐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은 정상 범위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분은 갱년기 가까운 증상을 좀 느끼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생리가 벌써 조금 불규칙해지셨을 수도 있죠. 근데 이런 분에게 어, 당신은 뭐 폐경이 아니니까 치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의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는 안 되잖아요. 에이엠에이치를 같이 확인을 해서 난소에 배란될 수 있는 예비능이 얼마나 있는지 파악을 해서, 만약에 이분이 이십 대인데 거의 뭐 사십 대 후반에 그런 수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분에게 어떤 가이드를 드려야 되죠. 어, 이분이 뭐 남자친구가 있고 결혼할 계획이 있다 하신다면 빨리 결혼을 하시고 빨리 임신 계획을 세우셔서 우리가 폐경되기 전에 어서 어서 이거를 진행해서 빨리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가족 계획을 완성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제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남자친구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난자를 좀 보존하는 방법이라든지, 요새 난자를 냉동시키고 이런 방법들도 쓰잖아요. 이것들이 뭐 난자의 퀄리티를 완벽하게 그렇게 보존할 수 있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난자가 완전히 없어졌을 상황에 대해서 대비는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그래도 뱅킹을 해놓은 게 있어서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해서 쓸 수가 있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은 상황이 굉장히 다르니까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검사를 권유드리기도 해요. 이 에이엠에이치라는 검사는 난소의 배란 예비능을 보는 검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여성들은 태어날 때 평생 동안 배란될 수 있는 난자를 가지고 태어나요. 어, 남성들은 뭐 계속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여성은 이게 곡간이 있으면 이 곡간 안에서 꺼내서 쓰는 거예요. 이 곡간의 용량 이상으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만큼을 가지고 있고 이만큼이 있는데 파괴되어 버리면 못 쓰는 거죠. 이만큼이 있었지만 빨리빨리 꺼내서 다 써버렸다. 그러면 이제 쓸 게 없을 수 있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태어난 거 자체가 너무 적다라고 했을 때는 좀 조기 폐경이 되거나 이런 위험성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타고났는 거 플러스 그리고 이제 상태를 파악을 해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난소가 기능을 할 수 있으리라라는 거를 예측을 해보는 거죠. 에이엠에이치도 완벽한 검사는 아니에요. 이걸로 인해서 뭐 난소 기능을 전부 알 수 있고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검사를 할 때 에이엠에이치도 검사를 하고 호르몬 수치도 검사를 하고 그리고 초음파도 봐서 자궁과 난소의 상태, 자궁 내막의 두께, 그리고 뭐 난소를 봤을 때 뭐 난포가 뭐 개수가 몇 개인지, 크기는 어느 정도인지, 난소 볼륨은 어떤지 이런 것까지 다 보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분의 상태는 어떨 것이다, 폐경에 좀 가까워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이제 아직은 좀 멀었는 것 같다, 이런 것까지 잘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에이엠에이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거는 아니고요. 낮다고 해서 임신이 아예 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치상으로 완벽한 정보를 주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거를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다른 개념들이 또 나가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서른다섯 살이다 이러면 서른다섯 살 동일 연령대의 여성들을 같이 봤을 때 내가 그 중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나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른다섯 살인 여성들 중에서 나는 뭐 가운데 있어. 그러면 이제 평균적인 값을 가지는 거죠.
그렇지만 거의 끝에서 다섯 번째 정도 돼. 어, 이런 거면 이제 수치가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판별을 해볼 수 있는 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 수치가 나랑 다른 나이대의 여성들과 비교를 했을 때 몇 살 정도의 평균인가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어, 만약에 내가 서른다섯 살인데 어, 검사를 했더니 마흔다섯 살 평균이랑 똑같이 나왔어. 어, 이러면은 내가 내 나이에 비해서 난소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어, 마흔다섯 살의 평균으로 나왔다 했을 때는 우리가 오십 대면 폐경이에요. 그래서 내가 폐경될 때까지 한 오 년 정도만 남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걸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그런 식으로 참고를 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내가 뭐 서른다섯 살이지만 어, 서른 살 평균으로 나왔어. 그러면 조금 안심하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분이다 라고 했을 때는 임신이 잘 되지 않았을 때 이런 검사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내가 나이는 젊은데 결혼 계획이 아직 아무것도 없다. 어, 혹은 뭐 한 서른 정도가 됐는데 앞으로 남자친구도 없고 결혼 언제 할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나는 아이는 갖고 싶다 했을 때는 이제 검사를 한 번씩 해보시게 되는 거죠. 검사를 해서 내 난소의 기능이 충분히 있는지, 어, 그래서 좀 안심하고 지내도 될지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갱년기 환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갱년기 증상이 없어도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고통을 받는 걸 보잖아요. 어, 누구는 뭐 너무 힘들어하고 약을 먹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뭐 그렇지만 어쨌든 내가 이 상황이 언제 생기게 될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검사해서 폐경이 언제 되는지 알 수 있나요? 어, 몇 년 뒤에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검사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어, 검사를 해드려 보면요, 몇 년씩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굉장히 빨리 될 거다, 굉장히 좀 늦게 될 거다 정도는 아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폐경이 되는 거는 사실 뭐 미리 예측을 하는 게 별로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오 년 뒤에 된다, 뭐 십 년 뒤에 된다, 이걸 가지고 미리 내가 어떻게 뭐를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내가 가지고 태어난 풀이 있어요. 이 곳간에서 내가 꺼냈을 게 어차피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과배란 유도 같은 걸로 빨리 꺼내 쓰거나 수술이나 이런 걸로 난소 반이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방사선을 쬐면서 난소 기능이 없어지게 된다든지 이런 거 아닌 이상은 가지고 있는 거 점점 점점 써가면서 볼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언제 된다라는 게 사실 별로 의미는 없고요. 어, 폐경이 되는 순간부터 뭐 치료를 하실 수도 있고 폐경이 되기 전부터 증상이 있으면 뭐 그때부터 치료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알아두는 거, 충분한 정확성도 없을 뿐더러 어, 치료를 위해서나 내 건강 유지를 위해서 크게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저는 그다지 권유를 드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궁금하니까 한번 해볼 수는 있잖아요. 어, 그런 정도의 의미로 해보신다면 검사를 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젊은 분들 검사를 했을 때 굉장히 괜찮은 분들이 있어요. 나는 뭐 서른 살인데 스물세 살 평균이 나왔어. 어, 굉장히 나는 난소가 젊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이 수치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뚝 떨어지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런 이제 외부적인 요인이 없더라도 한 번씩 수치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뭐 거의 밑바닥으로 나온 분들, 사십구 세 평균, 사십팔 세 평균 이렇게 나온 분들도 사실 임신 시도를 하시면 임신이 또 잘 돼요. 정상적으로 배란이 되고 이런 정상적인 사이클이 있는 분들은 그냥 임신도 잘 돼요. 그래서 이거를 낮다고 해서 너무 많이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 어, 제 친구도 사실 굉장히 수치가 낮게 나와서 뭐 시험관을 먼저 해야 되나 이런 걸 고려했던 친구도 있었는데 어, 두어 달 시도하다가 바로 임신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임신이 될지 안 될지를 반영하는 요소는 아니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수치가 굉장히 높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안심할 것도 아니더라고요. 특히 다낭성 난소 증후군 같은 게 있으면 다낭성 난소 그 상황 때문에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말 이제 정상적인 레벨보다 굉장히 과장된 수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치가 굉장히 높다, 다른 사람들 뭐 이, 삼 정도라고 하는데 나는 오, 육 이렇게 나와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어떤 기저질환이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에이엠에이치라는 검사는 이런 난소 기능을 예측하고 내 과배란 유도의 반응이라든지 임신이 될 수 있는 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예측하는데 유의미할 수는 있지만 완벽한 검사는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내가 재미로 검사를 해볼 수는 있어요. 그냥 궁금해서 검사를 해볼 수는 있지만 이게 모든 것들을 반영하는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내 몸의 상황에 맞게 내가 앞으로 해나가야 되는 뭐 가족 계획이라든지 뭐 폐경에 대한 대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맞게 그때그때 필요한 검사들을 같이 병행하시는 것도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난소 기능 검사인 에이엠에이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길게 찍어봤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